궁극으로 튜닝하는 사람들은 스피커 개수를 늘리지 않거든, 오히려. 그러니까 앞에는 미드 스피커, 그 다음에 트위터, 우퍼 딱 그 조합.
음,
아니면 뭐 쓰리웨이. 실제로 정말 매니아들은 쓰리웨이도 별로 좋아하지 않아. 그냥 앞자리는 투웨이, 트위터, 미드 베이스. 우퍼는 뒤에 있어도 어차피 방향성이 없으니까 일 채널이. 그래서 뭔가 스피커가 많고 뭔가 서라운드 이런 느낌들은 전반적으로 되게 진정한 오디오들의 매니아와는 거리는 멀지만, 그래도 이제 자동차에서 뭐 스피커가 되게 많으면 되게 공간감이 있고 이러니까 좀 그런 점은 있지만, 정말 오디오쟁이들이 좋아하는 오디오는 스피커의 개수가 많은 게 사실은 좋아하지 않아서 일부러 리어를 죽이고 뒷자리를, 그런 점이 있고, 약간 단점을 찾자면 잘 세팅된 느낌은 이 미드 베이스와 우퍼 소리가 이제 같이 조화롭게 묻혀 있어서 마치 미드가 단단한 소리가 나는 것처럼 나야 되는데, 세팅이 약간 부족하거나 조금 조합이 안 좋으면 우퍼는 약간 우퍼대로 좀 둥둥대는 느낌이 있고, 뭔가 이 앞쪽에서는 미드랑 트위터 고음은 조금 따로 요쪽에 공간이 뭔가 분리되어 있는 느낌이 드는데, 요 위쪽에도 트위터가 있고 트위터 있어서 되게 고음 같은 게 이렇게 나는데 너무 이 저음과 뭔가 좀 분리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 약간 좀 그리고
나와? 네. 음, 그러니까 대역대가 이제 주파수별로 나누잖아, 사실.
어 주파수별로 나뉘는데 어차피 물리적으로 이 스피커
어, 그러면은 이제 평탄하게 이렇게 균형감 있게 세팅된 게 아니라 미, 로우와 하이가 거기만 피크져 있는 것처럼 분리되어 있는 느낌이 든다 이건가?
어 그게 되게 그 좀 분리가 너무 돼 있는 느낌이야. 어 그 분리되어 있는 느낌이, 그래서 소리가 너무 분리되면은 그 느낌이 그렇게 좋은 느낌 같지 않고 그게 뭔가 되게 조화로워서 너무 지나치게 분리되지 않는, 너무 분리가 되면 우퍼는 뒤에서 약간 둥둥대는 느낌이 들고 이쪽 앞쪽에서 미드랑 트위터 소리가 따로 있는 느낌이 드는데, 되게 잘 세팅이 되면 여기 미드에서 땅땅대는 소리가 우퍼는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정도의 느낌이 들어야 약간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우퍼가 출력이 되게 좋으면 그러니까 땅 한번 치는 것도 중요해요.
어.
전자석이잖아.
음,
땅 치고 그 다음에 멈춰야 될 땐 딱 잡아줘야 되거든. 역전압을 걸어갖고.
음,
그게 바로바로 걸리려면 이게 코일이니까 전류가 들어가고 나올 때 뭐 역전류 같은 거 걸리고 이게 로드가 걸리잖아.
힘들 거 아니야. 그치. 음,
이게 주파수가 있으면 코일 자체가 저항이 되니까 교류처럼.
음.
그러니까 이게 되게 음악은 땅땅땅땅 때릴 때 출력이 진짜 좋으면 땅 때리는 느낌이 되게 탁 이렇게 되게 깔끔하게 땅땅땅 때려주거든. 그러니까 출력이 좋으면 소리가 큰 게 아니고 깔끔하게 땅땅땅 때려주고, 출력이 약간 낮은 것들은 좀 둥둥둥 약간 어 벙벙대는, 깔끔한 건 땅땅 나오는 찰싹찰싹 찰싹 때려주는 느낌이 있는데 순정의 한계가 있다.
벙벙거린다.
근데 사실 자동차는 전류 환경이 되게 안 좋아서 평균된 출력이 들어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오디오에서 중요한 거는 순간적인 다이나믹하게 원하는 오디오 아날로그 곡선대로 전류가 그대로 들어가줘야 소리가 나든지 말든지 할 텐데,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바로바로 못 들어오거든.
알겠어. 어.
이게 좀 다이나믹하게.
일단은 그러니까 그 말은 이제 전류 콘덴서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
어 콘덴서. 이게 굉장히 공대생이 역시 나와서 다르네.
전과한 거기 때문에.
오디오 전원단의 전원봉이 되게 중요하다. capacitor가 있으면 거기다 저장했다가 다이나믹하게 땅땅땅 넣어주잖아.
음.
사실 오디오 튜닝할 때 자동차 오디오쟁이들이 그 앰프 전원단에다가 막 백만 페러짜리 capacitor 달고 이랬거든. 막 팔뚝만한 거 막 두세 개 달고 그러던데, 그런 거 하면 막 또 어떤 사람들이 막 놀린다고, 막 오디오쟁이들은 뭐 한국전력 전력을 써야 소리가 좋냐, 뭐 오디오의 전원이 뭐가 그렇게 중요해.
음, 음,
사실 자동차는 중요해.
음.
이게 다이내믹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땅땅 때릴 때 전압이 팍팍 죽어버리니까 그만큼 못 올라가면 이게 그 자체가 노이즈가 되는 거고, 그 뒤에도 잡아줘야 되는 게 벙벙대고.
그쵸. 음, 음. 원래 그렇게 예민한 전자장비들이 다 콘덴서가 엄청 중요해.
음. 그렇지.
캐퍼, capacitor가 좋지 못하면은 오버클럭도 잘 안 돼.
음.
출동이기 때문에 전화 그런 것 점에서 동일한 맥락으로 이 오디오 신호도 전원부가
좋아도 아무리 좋은 걸 해도 전원단이 부족하면 사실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 트위터도 약간 미드랑 살짝 묻히면 되게 치찰음이 귀를 아프게 하지 않게 부드럽게 나는 게 좋은데, 나쁘진 않지만 약간 분리감이 조금 고음, 중음, 베이스의 분리가 좀 있지만, 아 그렇지만 사실 이 정도 가격대에서 순정 오디오로서는 그래도 객관적으로는 사실 거의 최상급이긴 하지.
음,
최상급. 자, 그런데 마지막에 결론은 뭐냐.
음.
사실 나도 오디오 막 이렇게 튜닝도 많이 해봤었고, 오디오의 궁극, 궁극은 순정이고, 순정 이후의 궁극.
그죠? 뭐 오디오의 궁극?
어, 오디오의 궁극은, 카오디오의 궁극은 순정인데, 그 이후에 도달하는 궁극, 귀징, 뇌이징 뭐 이런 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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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laughs>
왜냐하면 귀가 정말 너무너무 간사해. 내 생각엔 귀가 제일 간사한 것 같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게 오디오가 올라가기 시작하면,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소리가 똑같은 거야. 이게 되게 좋은 오디오인데 본인도 궁금하잖아. 이게 궁극의 세계에서 이게 어떤 평가를 받냐, 더 좋을 수도 있나에 대해서 본인이 되게 호기심이 생긴 거고. 예전에 나도 막 오디오 튜닝할 때 보면은 스피커를 교환하면 분명히 더 좋아져, 소리가. 근데 좋아지고 나면 뭔가 이 스피커의 성능을 살려주려면 앰프를 교환해야 될 것 같아.
음, 끝도 없죠.
그러면 또 앰프를 올려. 근데 그러자니 이제 또 덱가 무칠 덱로 가야 돼. 그럼 옛날에 뭐 나카미치 칠백, 그 다음에 뭐 클라리온 디원인가 뭐 이런 무칠 덱 유명한 거 있는데 그런 걸 또 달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또 문짝 방음, 문짝 무게를 올려야 돼. 이게 울림통이 돼야 되니까. 그럼 문짝 방음하지.
음,
그러고 나면 이제 또 capacitor 전원단 보강하지. 그다음 그러고 나면 이제 다시 시작. 아, 스피커 더 좋은 거. 그 다음에 앰프 다시 올리고, 뭐 앰프 채널 더 늘리고 막 이러면서 가다 보면 마지막에 다 떼어버리고 이제 순정으로 돌아가거든.
그다음에
근데 그게 왜 그러냐. 귀가 너무 간사하니까 점점 좋아지는데, 좋아지는 만큼 행복해지는 게 아니고 좋아지는 만큼 불행해져.
음,
이상하게 불행해져. 계속 막 집중을 하면서 이 부족한 게 뭘까, 이게 더 좋아지려면 뭘 바꿔야 될까, 막 업그레이드를 하고 났는데 뭐가 더 아쉬워. 계속 막, 아 이게 뭐가 아쉽고 이게 뭐가 아쉽고 뭐가 아쉽고 계속 거기를 보완하고 싶어지니까 음악을 듣는 시간이 뭔가 행복한 게 아니고 계속 막 불행한 거야. 이제 뭘 바꿔야 되고 뭘 바꿔야 되는데 이게 부족하고 부족하고. 그러니까 지금 너무 좋은 오디오를 듣고 있는데도 이게 뭔가 아쉬운 건 없을까라는 호기심이 생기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귀가 되게 간사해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불행해지는데, 궁극은 그냥 귀이징을 하면 된다.
그거가 형 요즘에 그런 거 많이 올리더라.
음.
무슨 생각하고 사는지.
응.
내 지론이 무소유에서 행복을 느껴야 된다는 거야.
응. 응.
이게 내 티브리 타다 이거 넘어왔잖아?
어.
이거 처음에는 엄청 좋아. 처음에는 엄청 좋은데 그러면은 또 이거보다 더 나은 옵션이 들어가 있고 더 좋은 차가 뭐가 있고 유튜브 이걸 보게 된다고.
사실 그렇지.
그래서 사실은 사람이 본인이 지금 갖고 있는 거에 대해서 만족을 해야지, 더 좋은 거를 본인이 획득을 한다고 해도 그 더 위의 것을 바라게 돼 있어. 그래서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이 더 구두쇠처럼 더 많은 돈을 갈구하고 그렇게 돈의 노- 노예가 된다. 그런 거거든. 그게 그게 차뿐만 아니야. 뭐 당연히 스피커도 그러겠지. 모든 게 그러니까 사실.
근데 물론 이제 적당한 수준의 오디오가 되면은 그 귀징도 이제 적당한 수준은 돼야 되는데, 그냥 적당한 수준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 그냥 귀징 듣다 보면 또 되게 좋아지거든. 근데 이 정도면은 사실 뭐 그냥 객관적으로 정말 이 정도 차급에서는 타 브랜드를 넘나들 때 거의 뭐 최상위권 수준이고, 지엘씨 오 시리즈 뭐 이런 거에 들어가는 기본 오디오들 다 형편없는 거 생각하면 실제로 애프터마켓에서 튜닝을 해서 이 정도 오디오 만들려면 돈 되게 많이 들어가. 시행착오를 되게 많이 겪고 세팅해놓고 부족해서 또 떼고 뭐 바꾸고. 왜냐면 자동차는 이 설치라는 변수가 있기 때문에 똑같은 앰프와 똑같은 스피커를 갖고 똑같이 설치를 해도 상황에 따라서 다르거든.
맞아.
그러니까 어, 공간 자체가 달리고 이 문짝이 울림통이 돼야 되는데 문짝 구조라든지 뭐 문짝의 무게라든지 그 안에 뭐 방음지 붙이는 거 뭐 여러 가지 세팅, 그 다음에 트위터는 방향성이 있으니까 방향성, 뭐 전원 문제, 변수가 많아서 결국은 그냥 순정 괜찮은 걸 다는 게 좋은 것 같고, 그런 거 신경 쓰기 싫으면 그냥 적당히 좋으면 이건 이제 너무 좋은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귀징이다.
반영되는 공간 자체가 다 다르잖아. 음.
그래서 좀 전에 이 차를 바꾸고 나서도 막 또 막 호기심도 생기고 막 그랬다 그랬잖아. 사실 나는 내가 만든 영상 중에 개인적으로 어, 삼만 구독자 돌파 기념으로 가장 내가 사랑하는 영상은 어, 좋은 차란 무엇인가 라는 영상인데, 김진표 씨가 이게 되게 레이스하면서 많은 차들을 몰아왔으니까 그 사람이 이제 질문을 받는데, 김진표 씨 타본 차들 중에 어떤 차가 제일 좋았어요? 사람들이 물으면은 김진표 씨가 이렇게 대답을 한다는 거야. 지금 당신이 타고 있는 차가 가장 좋은 차다. 그 차로 뭐 추억을 만드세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시어, 세월을 함께한 차, 시간을 함께한 차가 좋다. 그래서 그 추억을 함께하는 차가 좋은 차고 그냥 그 차를 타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가 와야 말이지.
그래서 사실은 왜 맨날 리뷰 보면 밸런스가 어떻고 뭐 브레이크가 꼽히고 뭐 초반 가속 마력 뭐 어쩌고 난리 지랄을 떨지만 사실 그게 우리한테 무슨 상관이야. 아무 상관없어. 그리고 뭐 솔직한 얘기로 이 점 영 사 기통 디젤 엔진 패러다임이 뭐 제조 회사마다 뭐 전혀 다른 것도 아니고 이게 다 핵심으로 공유되는 것들이 있고 패러다임이 같이 가니까 뭐 이 점 영 사 기통 디젤이 그게 그거지 무슨 뭐, 뭐 엄청나게 다른 게 아니, 아니거든 사실.
몰라.
일상, 일상적인 주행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아 그런 밸런스, 무게 배분, 뭐 포피, 브레이크 뭐 이런 것들, 뭐 그런 극한의 그런 성능들이 서스펜션 막 이런 거 하나하나가 도대체 우리한테 뭐가 중요하냐. 그게 생각해보면 별로 중요한 게 아니거든. 우리 차 살 때 막 지엘씨 막 무슨 무슨 사장 뭐 리뷰 보고 막 뭐 했더니 뭐가 어떻고 막 이러면 막 그런 거 같지만 사실 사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래서 우리한테 사실 현실적으로 중요한 거는 뭐 오히려 오디오, 뭐 실내, 뭐 이런 내부 전반적인 옵션, 옵션 중요시하는 거 사실 현실적으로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이게 뭐 오히려 훨씬 더 체감이고, 그 다음에 내 마음에 드는 디자인, 차 키 문을 닫고 집에 들어갈 때 자꾸 고개를 돌아보게 되는 차, 돌아보십니까?
아, 그죠.
그러니까 그런 차, 어 그런 차를 사는 게 중요한 거지.
옆모습이 예쁘거든. 그러니까
사실 뭐 맨날 뭐 뭐 뭐 토크 밴드가 어떻고, 그거 우리 무슨 상관이야 그게.
어? 아니, 내 생각에는 그냥 본인이 갖고 있는 차에 부심을 부리는 게, 아니면은 내가 살 거면은 내가 저 차를 가졌을 때 제일 부심을 부릴 것 같다 하는 차에 사는 거를 추천합니다.
응.